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아샤프입니다. 이 보시면 위에서 봤을 때는 정말 정통 트럭이, 예, 위가 딱 있어서 정통 버기와 몬스터를 잡는 트럭이, 그죠? 상위 포식자. 자, 앞에서부터 쭉 보시면은, 자, 쇼, 쇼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차가 굉장히 부드럽고 잘 가는 제품입니다. 방수 서보에다가 변속기도 좋고요. 모터도 굉장히 좋습니다. 쓰리 디프예요. 안쪽에 조인트 한 번씩 조여주시면 좋고요. 제가 또 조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에 가드, 쇼 가드 있어요. 윙도 되게 예쁘게 생겼죠? 그 다음에 앞바퀴니까 wheelie bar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바디가 신형이기 때문에 정말 이뻐요. 자, 이거 뭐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? 자, 공회전 한번 해볼게요. 자, 좌우 공회전합니다. 공회전 무섭습니다. 원심력으로 바퀴 커지죠? 어, 네. 야, 여러분 이게 반응 속도가 기가 막힙니다. 반응 속도도 좋고요. 차 성, 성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궁합이 있습니다. 궁합. 궁합이 끝내줍니다. 궁합이 끝내준 차 바로 마즈엑스 프로인데요. 마즈엑스인데 마즈엑스. 그러니까 X에 X, X가 들어갔습니다. 자, 매뉴얼도 잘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원래 바디 색깔이 어, 노란 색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 색깔하고 빨간 색깔이었어요. 그쵸? 노란 색깔, 빨간 색깔. 그 다음에 신형으로 파란 색깔 났어요. 이거 등록하지 않았거든요. 자, 특별하게 구매하시면 이게 귀한 바디이기 때문에 어, 주문하실 때 회원님 바디를 파란 색깔로 해주세요 기다리더라도 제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귀한 바디입니다. 이거 상품 등록도 안 했어요. 자, 신형 바디입니다. 신형 바디 마즈 엑스 프로 신형 바디 알씨라이프에서만 구매 가능합니다. 오케이, 수고.